메르세데스 에이엠지의 준대형 패스트백 에이엠지 지티 포도어 쿠페입니다. 그중 얘는 시작 모델인 사십삼입니다. 이천사 년 씨엘에스를 통해 전세계 쿠페형 세단이라는 파격적 디자인으로 폭발적 인기를 이끌어냈으며 그 후 비엠더블유 육 시리즈, 아우디 에이 세븐 등을 나오게 한 주인공입니다. 그 쿠페형 세단에 뛰어든 브랜드가 있으니 바로 포르쉐. 쿠페형 세단의 끝판왕급인 파나메라의 등장으로 입지가 점점 좁아짐을 느낀 벤츠에서 이천십팔 년 첫 선을 보인 게 바로 에이엠지 지티 포도어입니다. 이육삼 왜건과 똑같은 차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E클래스 플랫폼을 쓴 씨엘에스의 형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파나메라의 대항마로 만들어졌으면 두 차의 제형과 스펙이 거의 동일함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과연 포르쉐 파나메라의 대항마로 가치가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 동네 자동차를 시청하고 계시며 저는 우동식입니다.
우리 동네 자동차.
외장 컬러는 흰, 검, 회, 무채색 삼형제와 빨강, 파랑 정도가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연식 변경 모델부터 인디 오더를 받으며 무료부터 천이백만 원까지 무려 열여덟 가지 외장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얘는 이십 년식으로 변경 전 초기 모델로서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흰색입니다. 삼 점 영 터보인 사십삼, 거기에 전기 터빈을 얹은 오십삼, 그리고 사 점 영 터보인 육십삼, 끝판왕인 육십삼 에스가 있습니다. 모두 사륜입니다. 얘는 엔트리인 삼백육십칠 마력 오십일 킬로그램 미터 토크를 가진 브이식스 삼 점 영 리터 사십팔 볼트 마일드 하이브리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엔 끝판왕의 전기 모터를 얹은 육십삼 에스 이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국내 첫 출시했으며 네 가지 트림 중 시작 모델인 사십삼과 끝판왕인 육십삼 에스만 판매 중입니다. 요 디귿자 모형 램프가 주간 주행등 겸 방향지시등, 그 안에 두 개로 분리된 전조등, 에이엠지 전용 큼직한 세로 모양 그릴, 그 안에 커다란 삼각별과 한켠에 에이엠지 엠블럼, 고성능 차량다운 커다란 에어 인테이크 쫙 막혀 있어요. 공기저항 최소화를 위한 액티브 셔터 그릴, 두툼하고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딱히 흠잡을 데 없이 정말 멋있습니다. 요 상단 부분에 벤츠 엠블럼이 있는데 이걸 굳이 왜 여기도 있고 더 없어 보이게, 딱 봐도 대충 봐도 크고 듬직합니다. 기본 이십 인치 휠을 제공하고 있으며 최대 사백팔십만 원 비용을 추가 시 다른 형태의 이십 인치 휠과 이십일 인치 단조 휠까지 선택 가능합니다. 에어 벤트인 척하는 가니쉬와 레터링, 사이드 미러, 높은 벨트 라인과 아래 캐릭터 라인을 보니 씨엘에스 그것과 흡사해 보입니다.
원활한 공기 흐름을 위한 사이드 스커트. 앞뒤 휀다는 에이엠지답게 두툼한 볼륨감을 보여줍니다. roofline은 유려한 곡선을 보여주며 모난 곳 없이 엉덩이까지 쭉 떨어집니다. 옆모습은 벤츠답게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차체에 비해 작은 창문 덕에 더 웅장해 보이는 듯합니다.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뒷창문을 따라 가로로 얇은 tail lamp, 가느다란 sequential 방향지시등, 후진등, 양쪽 끝단에 있는 air vent는 가짜, 거기에 이어진 반사판, dual twin 머플러 같은 머플러, 커다란 디퓨저. 아, 참고로 이 선은 tailgate가 아닙니다. 짜잔! 가변식 rear 스포일러입니다. 빵빵한 엉덩이를 보여줍니다. 스포일러, 머플러, 대형 디퓨저는 내가 바로 고성능이야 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이쁘네, 이쁘긴. 골프백 들어갑니다. 상당히 깊습니다. 야, 이거 짐 싣고 내릴 때 허리 조심해야 되겠는데 이거. 하찮은 이 열 수납 공간. 어? 박스도 있네. 이 한쪽에 스피커가 있습니다. 이쪽에 없고 이쪽만 있고. 어, 여기 십이 볼트가 있네. 전동 같아 보이는 이 열 폴딩. 뭐 당연히 전동. 등받이 일 열 대비 이 열 시트 포지션이 높습니다. 등받이도 어, 빨딱. 역시 벨트라인이 높으면 창문이 작아져 좀 답답한 느낌을 줍니다. 원터치 엉뜨. 이 자리는 뭐지? 헤드룸 공간 넉넉합니다. legroom 공간은 일 열 시트 등받이가 이렇게 휘어져 있어 나쁘지 않습니다. 하찮아 보이는 그 팔걸이. 수납 공간도 있고 컵홀더가 있습니다. 양쪽에 백 포켓이 있습니다. dual 송풍구와 이걸 열면은 십이 볼트, 그 다음에 A타입 유에스비. 이건 재떨이야.
겉보기와 다르게 꽤 괜찮은 공간을 보여줍니다. 자세 나오는 frameless door, 전동의 메모리는 기본, 엉뜨 엉시 있습니다. 어, 이거 뭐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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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벤츠는 시트 관련 기능이 전통적으로 이렇게 문에 있습니다. 창문 네 개가 모두 원터치, 닫히는 것도 원터치. 독일의 오디오 브랜드 부메스터, 약 팔백만 원 옵션 추가 시 기본 열네 개에서 스물다섯 개의 스피커를 탑재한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으로 변경됩니다. 디자인 멋집니다. 당연히 noise canceling 기능도 있고요. 리얼한 버킷입니다. 참고로 전 등치가 있어서 더 리얼하게 느껴집니다. 아, 그리고 타고 내릴 때 잘못하면은 응침 당할 수 있습니다. 핸들 조작은 앞, 뒤, 위아래 모두 가능합니다. Paddle shift 에이씨씨 있습니다. D-cut 핸들 and 에이엠지 파바바. 이천이십이 년 연식 변경 모델부터 일명 잠자리 운전대라 불리는 새로운 에이엠지 운전대로 변경되었습니다. 보여드린 이미지처럼 이쁘고 기능도 많아져 있으나 터치라 난 참 난 불편한데 저런 거. 뭐 시야는 일반 세단 수준입니다. 딱 요즘 벤츠의 디스플레이입니다. 멋있다 하기엔 베젤도 두껍고 커브드도 아니고 뭐 그렇습니다. 없는 기능 빼곤 뭐 다 있습니다. 에이엠지답게 퍼포먼스 관련 메뉴들이 다수 있습니다. 오, track race, drag race, 시간 측정, 새 구간, 수동 시작. 오! 오! 트랙에서만 하는 걸로, 공도에선 절대 안 됩니다. 물론 surround view 있습니다. 이 차량은 터치가 되지 않습니다. 아, 고장난 게 아니라 원래 터치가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미러링 기능이 있으며 유선입니다. 디스플레이 빛 반사를 막기 위해 커다란 처마가 있습니다. 터빈같이 생긴 멋진 송풍구엔 무드등까지 들어옵니다. 역시 벤츠는 무드등을 아끼지 않고 바바바박! toggle 스위치형 공조장치 조작 버튼. 어, 요건 마음에 드는데? 뚜껑을 이렇게 열면 십이 볼트 유에스비 A, 그리고 두 개의 컵홀더. 근데 뭐 이렇게 깊어? 비상등 스위치 여기 있습니다. 공조기는 물리 버튼이라 좋았는데 얘는 다 터치. 오, 재밌다. 센터 콘솔 디자인은 에이엠지 지티 쿠페에서 따왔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조작 다이얼, 이천이십이 년 연식 변경된 터치패드로 변경되었습니다. 주행모드 변경용 toggle 스위치, 아래 기어박스, 서스펜션, 이씨에스 설정 버튼, 볼륨 조절 toggle 스위치, 아래 아이에스지, 스포일러, 에이엠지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납작한 막대기가 구단 변속기 기어봉입니다. 이 기어봉이 일반 차량 대비 꽤 뒤에 있습니다. 보통 여기 있는데, 그래서 저는 사용하기 좀 되게 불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콘솔 박스가 있습니다. 너무 뒤에 있어도 이거 사용하려면 몸을 돌려야 되는데, 야, 이 버킷에다 이거 돌리려니까 환장하겠네. 콘솔 박스엔 유에스비 A 두 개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Individual, Comfort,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차가 얼마짜리인데 뭐 이 정도는 기본으로 있어야죠. 일억 중반답게 내장재 디자인 전체적으로 고급스럽습니다. 외장 컬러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이 년 연식 변경 후 무료부터 천만 원까지 무려 열두 가지 내장 컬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만인의 선택, 얘는 검정입니다. 가운데와 모양은 같으나 좀 더 큰 송풍구, 아래 피아노 블랙 high glossy. 연식 변경 모델은 기본 wood trim, 약 육백만 원 옵션 추가 시 카본 trim으로 변경 가능합니다. 이만합니다. 탈부착이 되어 옆을 가릴 수가 있으며 화장 거울, 조명이 있습니다. 실내등 조작 버튼이 있으며 선글라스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오, 에스오에스. 구독, 좋아요, 알림. Frameless 룸미러라 깔끔합니다. 사실 에이엠지 지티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센터 콘솔만 가리면 씨엘에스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씨엘에스와 흡사할 거면 씨엘에스 full change로 나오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물론 씨엘에스는 곧 단종된다고 합니다. 벤츠의 전동화로 인해 얘도 단종설이 돌긴 하나 아직 밝혀진 바가 없는 듯합니다. 이 점 일 톤을 아무렇지 않게 움직이는 훌륭한 powertrain, 덩치를 있게 만드는 날렵한 핸들링, 그리고 무엇보다 믿고 달리게 만드는 튼튼한 섀시. 어, 기분 좋은 엔진음과 배기음은 덤. 안타깝게 단점도 있습니다. 노면소음, 풍절음 제법 들어옵니다. 거기에 공명음까지 괴롭힙니다. 이 부분은 제가 짧게 시승을 해봤지만 느끼지 못했습니다. 서스펜션이 매우 하드해 승차감이 아름답진 않습니다. 특히 가족이 있다면 패밀리카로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이 열 동승자의 멀미는 passive, 거기에 디스크를 터트릴 수 있습니다. 차 가격이 얼만데 에어 서스펜션이라도 넣어주지 참. 씨엘에스 오십삼에 에어서스가 있어도 단단하다 하지만 얘보단 좋을 듯 합니다. 하나 혼자 즐기기엔 참 멋진 차량임은 확실합니다. 개인적으로도 승차감보다 하차감에 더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중고 매물을 보신다면 꼼꼼히 옵션을 확인해야 합니다. 몇십에서 천만 원이 넘는 옵션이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요. 일억을 호가하는 차량들은 대부분 인디오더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인디오더로 내 차 만들게 하는 순간 옵션으로만 몇백에서 몇천원 순삭. 에스엘에스, 에이엠지 지티를 지나 세 번째 에이엠지의 독자 모델 에이엠지 지티 포 도어, 포르쉐 파나메라 그리고 비엠더블유 팔 시리즈 그랑쿠페와 더불어 스포츠 세단의 왕좌를 겨루고 있습니다.
에이엠지 명성에 맞는 뛰어난 능력치와 멋진 디자인으로 인한 훌륭한 하차감.
우리동네 자동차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